어휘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Counteract. Counter란 접두사는 반대하여의 뜻입니다. 반대하여. 그래서 방해하다, 중화시키다. 그 다음 counter attack. Attack가 공격하다죠. 그래서 반격하다, 반격하다. Counterpart, part가 부분이죠. 반대쪽 부분, 짝이란 뜻이죠. 두 개가 한 쌍인 물건의 한 부분, 이는 짝이란 뜻이에요. 그 다음에 counterproductive. 자, produce에서 온 건데 produce가 생산하다죠. 그래서 생산적인인데 반대를 생산하는, 결과가 반대를 나타내는 이에요. 반대를 나타내는. 그 다음에 unproductive, 비생산적인, productive, 생산적인. 자, construct, 원래 construct가 건설하다죠. 그래서 reconstruct 하면 재건설하다, 재건하다. Constructive는 건설적인. Destruct가 파괴하다예요. Destroy가 파괴하다죠. Destroy, destroy 같은 어원이에요. 그래서 destructive는 파괴적인, 건설적인의 반대말이에요. 파괴적인. 그 다음에 instruct가 가르치다죠. 가르치다. 그래서 instructive는 교훈적인. 그 다음에 obstruct가 방해하다죠. 방해하다. 그래서 방해하는 obstructive. 물론 이 struct에서 strew라는 어원은 쌓다, 그러니까 pile up, 쌓아 올리다 이런 뜻이에요. 쌓아 올리다 또는 형성하다, 짓다, build의 뜻이에요. Build. 그래서 요게 against의 뜻이에요. Against, against, against. 그래서 방해하여 쌓아 올리다, 방해하다. 안에 쌓아다, 가르치다. 이건 de는 접두사가 분리, 하강, 분리, 하강 반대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파괴하다는 뜻이고, 여기선 함께 쌓아 올리다, 그래서 건설하다의 뜻이에요.
그 다음에 enact. In이라는 접두사는 여기 counter란 접두사는 반대하여의 뜻이죠. 반대 또는 반대하여. In이라는 접두사는 안쪽에 in의 뜻도 있지만은 make의 뜻이 있어요. 뭐 뭐 하게 하다. 그래서 enlarge, 맨 처음 enact 하면은 작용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 enact는 법안 따위를 제정하다. 그 다음에 연극 따위를 상연하다. 또는 수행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enlarge 하면 large, large하게 하다, 크게 만들다, 확대하다. 자, courage가 용기죠. 용기. 용기, courage, 용기. 그래서 용기를 북돋우다. Able이 할 수 있는 이죠. 그래서 할 수 있게 하다. 자, feeble이 약한이에요. 약한. 약한. Feeble minded 하면 약한 마음의. 그래서 feeble이 약한인데 이건 in이 make의 뜻이라고 그랬죠. 하게 하다. 그래서 약화시키다. 자, code가 부호란 뜻이고 부호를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이거 암호화하다. 반대말 decode예요. D를 붙여서 decode 하면 암호를 해독하다. 자, 그 다음에 endanger는 danger가 위험이죠. 그래서 위험에 빠뜨리는 거예요. 그래서 위태롭게 하다. 자, 그 다음에 circle. Circle이 원이죠. 그래서 encircle 하면 원을 만드는 거예요. 원을. 그래서 둥글게 원을 만드는 거니까 둘러싸다. Surround의 뜻이죠. 둘러싸다. 에워싸다, 둘러싸다. 포위하다라는 뜻. Siege나 besiege. Semicircle, semi가 절반이죠. 그래서 반원. Vicious circle 하면은 vicious cycle이라고도 하는데 이 vice에서 온 말이에요. Vice가 VICE죠. 그래서 그건 악덕, 악덕, 악한, 악한 상황. 그래서 이건 악순환이에요. 악순환. 경제의 악순환 할 때 악순환. 이건 선순환이겠죠.
좋게 굴러가는 거, 선순환. 이거 virtuous, 이거 virtue, 미덕에서 온 거예요. 이건 bad circle, 이건 good circle이겠죠. 그 다음에 inexact. 자, 우리가 exact가 정확한이라는 뜻인데 in이 부정어예요. 그래서 부정확한, 부정확한. 원래 exact에서 ex는 원래 out의 뜻인데 out, out의 뜻인데 out이 out, out가 밖에란 뜻도 있지만 밖에서 둘러싸다 해서 어떤 상황을 이기다의 뜻도 있고 끝까지 해내다의 뜻이 있어요. 그래서 이 exact는 그런 의미예요. 끝까지, 그러니까 not deviating, 일탈하지 않고 끝까지 해내는 거니까 정확한 거죠. 일탈하지 않고 벗어나지 않고 끝까지 해내니까 정확한 건데 in이 붙어서 부정확한이 됐어요. 그래서 inaccurate도 부정확한이에요. 우리가 큐레이터 생각하면 미술관, 박물관 같은데 큐레이터 있죠. 신경을 쓰다 해서 온 뜻이에요. 신경을 쓰는 사람이 curator예요. OR. 그래서 어느 쪽 이게 AC가 AD가 AC로 바뀌었죠. C 앞에서. 그래서 어느 쪽으로 신경을 쓰는 것이 정확한 건데 정확하지 않은 부정확한. incorrect도 부정확한. 우리가 rect가 regular 규칙적인, rectum 하면 우리가 대장에서 large intestine, 이제 대장에서 rectum이 직장이에요. 직장. 그래서 rectum이 직장이에요. 똑바른, 똑바른. 그 다음에 내장을 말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rectoscope 하면 직장경. 우리가 endoscope가 내시경이죠. 그래서 endoscope 중에 rectoscope 하면은 직장을 살펴보는 직장경, 항문에 넣어서 직장을 살펴보는 직장경이에요. 직장경. 우리가 뭐 correct, correct 하면 정확한이죠. 근데 in이 붙여서 부정확하니. 여기서는 선생님, 쌤이 접두사 in이 not의 뜻인데, 접두사 in이 not의 뜻인데, in이 어떻게 바뀌나, in으로 그대로 가냐, im으로 되냐, il로 되냐, il로 되냐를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자, 간단히 말하면은 IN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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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으로 바뀌어요. 어디 앞에서? M이나 P, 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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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P, 양순음이에요. 양순음. 양순음, bilabial sound. 양순음이란 뜻이에요. bilabial이. 자, 그래서 imprecise. 자, 부정확한, 부정확한, 부정확한인데 요건 자, p가 양순음이기 때문에 p가 양순음이기 때문에 같은 양순음 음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imprecise. 자, precise란 말은 pre가 미리예요. 미리. 미리. 이게 cise가 cut의 뜻이 자르다. Pre가 미리. Beforehand. 미리 자르다. 자, 미리 세심하게 자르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세심하게 미리 자르는 것이 정확한 것인데 im이 붙어서 부정확한이 됐어요. 자, immature, mature가 성숙한이죠. 이건 미성숙한, 미숙한. Legal이 합법적인이죠. 1, 1, 2 붙이면 불법적인. Logical, logical, logical이 논리적인이죠. Illogical 하면 비논리적인. 여기서 I, N이 I, L로 바뀌었어요. 어디 앞에서? L 앞에서. 자, irrevocable. 우리가 revoke가 이 VOC가 우리가 vocabulary 어휘할 때 설명했죠. 이게 부르다 있어요. vocare에서 온 거예요. Vocare 부른 건데 이게 re가 되돌려 또는 off 떨어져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call off, call back의 뜻이에요. 그래서 취소하다네요. 취소하다, 철회하다. 우리가 withdraw, with가 뒤로 당기다, 뒤로 당겨, 자기가 했던 말을 뒤로 당기다. 그래서 취소하다, 철회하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래서 이거 형용사예요. 그래서 번복할 수 있는, 취소할 수 있는인데 취소할 수 없는인데 보죠. Irrevocable, 취소할 수 없는, 번복할 수 없는.
번복 취소할 수 없는의 뜻이에요. Regular가 규칙적인데 irregular 하면 불규칙적인. 자, precise 아까 여기 나왔네요. 자, 미리 미리 자르다, 미리 자르다, 앞서서 앞서서 자르다, 미리 세심하게 자르는 것이 정확한 건데 im이 붙여서 부정확한. 이거 precise는 정확한 거죠. 정확한. Imprecise 부정확한. Concise는 con이 함께란 뜻도, together의 뜻이 있지만 intensive 강조사의 뜻도 있어요. 강조사, 강조사. 그래서 완전히 size 잘라내는, 완전히 커트, 완전히 커트, 완전히 잘라내는. 그래서 간결한의 뜻이 간결한. Mature 성숙한, immature 이미 부정어죠. 미성숙한, 미숙한. Pre가 뭐라고 그랬죠? 여기서 pre가 beforehand죠. 미리, 앞서서. 미리 성숙한, 미리 성숙한, 미리 성숙하니까 조숙한. 그런데 이거보다는 시기상조의, 때가 안 맞는, 그러니까 untimely, timely의 반대, untimely의 뜻이 더 써요. 그럼 조숙한의 뜻은 뭘로 쓰이느냐? 뭐로 쓰이느냐? Precocious란 말을 써요. Precocious. 이 우리 테라코타, 테라코타라는 어원에서 cotta가 흙, 자, terra가 흙이고 cotta가 익다 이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미리 익어버린, 미리 익어버린. 그래서 이 조숙한의 뜻이 조숙한. 자, 그런데 여기서 in이 부정어 in으로 그대로 있느냐, im으로 되느냐, il로 바뀌느냐, IR로 바뀌느냐, 요건 양순음이라고 그랬죠. 양순음. 저 L과 R은 유음이에요, 유음. Liquid. 그러니까 liquid가 액체 유동체죠. Liquid가 유음이에요, 유음. 흐르는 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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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가는 그 앞에서 같이 이렇게 동화돼요. Assimilation. 그 다음에 여기서 특징적으로 하나 더 아셔야 될 게 1, 2, 3, 4, 5번이네요. 5번. 자, noble이 고상한이에요. 고상한. 근데 ignoble 하면 비천한, 고상한의 반대예요. 고상하지 않은.
고상한 귀족의, 이건 고상하지 않은 비천한 이런 뜻이에요. 이 어원이 어디서 왔냐면은 우리가 전 시간에 diagnose란 말을 했었죠. 진단하다, 철저히 알아내다, 철저히 알다 해서 진단하다, 진단하다라고 했었죠. 자, 그리고 prognosticate가 미리 알아버리다. 그래서 예측하다, 예측하다, 예언하다의 뜻이에요. 자, 그 다음에 be ignorant of, 무엇을 알지 못하다. 이 ignorant가 ignore에서 왔어요. ignore가 무시하다죠. 무시하다. 무시하다. 그래서 이 gno라는 어원이 다 gno라는 어원이 알다의 뜻이에요. 철저히 알다, 진단하다, 미리 알다, 예측하다, 알지 못하다. 이게 not의 뜻이에요. 이 I가 not의 뜻이에요. not. in에서 왔어요. 그래서 이거 무지하다, 알지 못하다, 무시하다가 아니라 무지하다, 알지 못하다. 그리고 recognize가 인식하다죠. 인식하다. Recognize가 인식하다예요. 여기 자, cognize, gnize 있죠. recognize, recognize, gnize에서 같은 어원이에요. 이거 알다, 알다, 인식하다. 그래서 여기서 인식하다가 notice예요. 우리가 좀 알아야 될 게 note, notice, notify. Note는 작은 쪽지, 작은 쪽지 편지, 쪽지, 주목하다, 주목하다, 이런 뜻이 주목하다. 그다음 이건 알아채다, 이건 알리다. 이게 타동사. 이건 알아채다, 자동사예요. 자동사. 알아채다, 인식하다. 알아채다, 요거는 notify는 알리다. 이건 주목하다. 오늘 수업 여기까지 끝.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이거 한 번만 읽어볼게요.
한 번만 발음 따라해서요. 자, counteract, counterattack, counterpart, counterproductive, unproductive, productive, constructive, destructive, instructive, obstructive, enact, enlarge, encourage. Encourage 목적어 to부정사예요. 용기를 북돋우다. 우리가 discourage 하면은 용기를 잃게 하다죠. 그럼 discourage 목적어 from ing가 와요. Ing. Enable은 enable 목적어 to부정사죠. 이건 예를 들어서 반대로 disable 하면 할 수 없게 하다죠. 이것도 역시 disable 목적어 from 동명사가 와요. Enfeeble, encode, endanger, encircle, semicircle, vicious circle, virtuous circle, inexact, inexact, 우리가 exactly, exact, exactly, inexact, inaccurate, incorrect, imprecise, immature, illegal, illogical, irrevocable, irregular, precise, imprecise, concise, mature, immature, premature. 여기 조심하세요. Precocious, noble, ignoble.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끝내겠습니다.